안녕하세요. 저는 1서버 구글플레이의 무라타쇼고고요. 이번에 오늘 관도대전을 맞이해서 일단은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방송을 켰고요. 이거 방송하려는 이유는 제 주변에도 지금 관도대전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물어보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일단은 저 1서버에 큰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되게 많이 관도를 나갔던 저희 맹들이 대부분이 해체가 되고 지금 다른 사람들이 관도를 나가요. 그래서 이번에 1서버에 관도 첫 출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원들도 많이 바뀌고 해서 얼마 되진 않았는데 한 달 사이에 관도 대전을 나가야 되긴 나가야 되는데 막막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서 저한테 문의도 많이 오고 해서 이제 제가 방송을 하나 지금 만들려고 켰고요. 이거는 그냥 교육 방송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뭐 자료는 제가 첫 번째 관도대전 할 때 저희 맹에다가 준 가이드가 있어요. 가이드를 바탕으로 해서 약간 업데이트를 지금 했고 가이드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뭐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관도대전 오늘 하기로 했었는데 일주일 뒤로 밀렸죠. 뭐 저도 약속 다 미루고 지금 미리 다 운동도 하고 막 다 준비하고 관도 하려고 철광도 빼고 <laughs> 뭐 저희 요새도 다 철거하고 그러고 관도를 딱 준비했는데 1시간 전에 관도대전이 일주일 밀렸다. 이거는 운영진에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보상안이 나오겠지만 제가 만약에 진짜 땡깡 부리는 사람이면 난 이 관도하려고 택시도 탔고 집에 와서 뭐 또 하고 관도 때문에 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암에도 걸리고 나는 보상 뭐 정신적 충격도 받고 막 이러면 보상을 많이 달라 이럴 수도 있어요. 진짜 <laughs> 진짜 진상이면은 뭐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그러니까 운영하실 때는 약간 이런 거는 좀 이런 거 한두 번에 진짜 나가 떨어지는 삼국지 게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제가 지금 삼국지 게임 지금 되게 많이 했는데 삼국지 천하쟁패, 옛날에 삼국지 Z, 삼국지 W 뭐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삼국지M 뭐 지금 많이 하고 있지만 저는 심지어 조조전도 하고 정말 많이 했는데 이런 운영 하나에 떨어져 나가는 삼국지 진짜 많이 봤으니까 운영자진들은 사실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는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네. 관도대전 때 주요 거점 정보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관도가 있어요. 그리고 백망, 양무, 우소, 호래관, 태해관, 군악대, 조조거점, 원소거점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뭐 중요한 게 뭐냐, 일단 관도대전이다 보니까 관도가 제일 중요해요. 관도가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 우소, 호래관, 백마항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는 거의 자기 앞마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무조건 자기네들이 가져가야 된 설명도 그렇게 됐죠. 원소 세력의 중요한 건 거점, 거축, 조세력의 중요한 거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관도를 처음 점령하는 거가 아주 중요하고요. 첫 점령 점수들이 다 쭈르륵 있죠. 600점, 400점, 200점, 100점 이런 식으로 지금 첫 점령 점수가 있어요. 점령 점수가 있고 먹으면은 지속되는 점수가 있죠. 분해 150점 플러스, 분해 100점 플러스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 1분당 올라가는 점수가 있고 첫 점령 점수가 있고 공격 가능 시간이 있어요. 바로 공격할 수 있는 데는 우소, 호래관, 태의관, 군악대 이 네 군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시작하자마자 우소랑 호래관, 태의관, 군악대를 달려야 되는데 주로 대부분의 맹은 군악대를 달립니다. 군악대. 태의관은 초반에 필수가 아니에요. 이거는 보시면 이제 능력 보시면 알지만 아군 부상병 치유 속도 50% 증가라서 나중에 부상병이 많이 발생했을 때 태의관을 먹고 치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먹는 거고요. 군악대는 20%, 공방 20% 버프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거의 보시면 모든 관도 첫 번째, 두 번째는 사람들이 잘 몰라서 못했지만 나중에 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갈수록 군악대는 처음에 막 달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시작하자마자 1초 만에 달려서 먹는 적도 봤고요. 똑같아요. 관도도 똑같아요. 관도랑 군악대는 그냥 풀가속이에요. 그냥 풀가속 계속 누르면서 누가 빨리 먹냐라서 풀가속 계속 누르면서 시작하고 1초 만에 먹어요. 관도 군악대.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해보시면 알고 그런 식으로 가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다 점수고요. 특수 건물은 이제 태의관, 군악대, 조조거점, 원소거점인데 조조거점, 원소거점 이건 좀 특이해요. 이거 조조거점, 원소거점은 오픈 후 15분 후에 이제 먹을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메리트가 있냐면은 이걸 먹게 되면요, 여기서 병사가 나와요. NPC가 나와서 진격을 합니다. 랜덤으로 진격을 해서 어떤 쪽 한 곳을 치게 되는데, 치게 되면 그쪽에 이제 병력 손실이 나겠죠? 근데 저희가 이제 맞아본 거가 한 30만 정도 갈리는 것 같아. 근데 이 30만 정도 갈리는 게 무조건 30만이 걸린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여기 보면 써있죠. 점령자의 외교부 레벨에 따라 파견 병력 생성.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외교부가 높으신 분이 먹어야 강한 병력이 나와서 칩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한 그 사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점령자들을 할 때 어차피 나중에 설명하지만 점령자들을 할 때 일단 외교부 순으로, 외교가 가장 높으신 순으로 점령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아시면 되겠어요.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아, 하나 더 짚고 넘어갈게요. 이 관도 하시다 보면은 좀 특이한 분이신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 많이 하는 실수예요. 적이 먹었어요. 적이 먹었는데 저기 포기를 했어. 예를 들어서 뭐 우소를 먹었다, 우소 점령자가 없어서 포기를 해가지고 우소가 빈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급하시다고 개인 집결로 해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우소를. 뭐 우소를 가시면 이게 빈성이 아닙니다. 보면은 관도에 우소 보시면 레벨 6 궁병이 12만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개인 집결로 가시면 다 갈려요, 병력이. 보면은 관도는 20만 병력이 있죠. 20만 병, 레벨 6 20만 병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개인 집결로 가시면은 다 병력 갈리고 전장 이탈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개인 집결은 절대 가시는 거 아니에요. 개인 집결은. 이것만 짚고 넘어갈게요. 너무 많아서 그래요, 이거 하시는 분들이. 중요 구축 보시면은 맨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시작하면은 NPC 점령 상태예요. 그냥 아무도 점령 안 한 상태인데 NPC의 병력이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그래서 각 병력마다 다 다르고요. 양측은 직결 출전이나 건축물 공격이 가능한데 한번 일단 먹게 되면 일정 시간이 보호 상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둘이 같이 출발했어요. 근데 내가 2분 1초에 도착하고 얘가 2분 3초에 도착을 했어. 그럼 2분 30초에 도착한 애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얘는 허탕 치는 거예요. 왔다가 다시 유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초라도 빨리 먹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걸 먹으면 일정 기간 보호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는 병력은 아무 의미가 없고 동선 낭비입니다. 그렇게 된다는 거 알리시고요. 직결 출정 규칙은 본서와 동일하고 공격 후 성공 실패 상관없이 모두 출발점으로 복귀. 이게 맨 처음에 저희가 몰라가지고 빨간색을 제가 쳐놨는데 지금 직결해서 먹었죠? 먹으면은 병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 병력이 다시 돌아가요. 그 먹은 성에 주둔하는 게 아니에요. 먹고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저희가 먹은 성에 병력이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0이 되면 이걸 지키려면은 저희 그 지원이 와야 돼요. 그래서 먹자마자 1군이 먹죠? 1군이 먹고 먹자마자 1군은 지금 먹자마자 회군을 하잖아요. 회군을 하는 사이에 2군이 빠르게 와서 점령을 해줘야 돼요. 이게 중요 포인트예요. 2군이 빠르게 먹는 사람도 있고 1군은 먹으러 다니고 2군은 점령하러 다녀야 돼요. 그래서 1군이 먹고 돌아오는 사이에 2군이 점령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2군이 점령을 해야 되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려 빨갛게 쳐놨고요. 점령된 건축물 점령자의 캐릭명이 표시되며 점령자 및 연맹선언은 부대를 파견할 지원가. 이거 왜 빨간색으로 쳐놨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저 9개 거점 중에 하나를 먹게 되면 저는 다음에 거점을 점령을 못해요. 대신에 지원은 가능하지. 그러니까 내가 관도를 먹고 있으면 내 이름으로 관도 갔다 무라타쇼고 이렇게 떠요. 뜨고 다른 데를 뭐 우소나 뭐 다른 데를 제가 두 개 점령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밖에 점령을 못 하기 때문에 집결장들은 자기가 먹는 내 위치를 잘 알아야 돼요. 대신에 이제 제가 1군을 먹었으면 2, 3, 4군으로 지원은 가능하죠. 지원은 보내놓을 수 있지만 점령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집결장이 중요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포기하면은 먹을 수 있지만 포기 안 하면 못 먹어요. 그래서 하나당 하나씩 먹고. 지금 이게 바뀌었어요. 지금 중요 규칙에 이게 업데이트가 안 해놨는데 건축마다 32개 지원군단 가능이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올라온 거 보니까 24개 군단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이건 지금 줄었고요. 뭐 외교부 상황에 도달할 경우 최대 동시에 8개 부대 병력 출전 가능. 뭐 이런 거는 뭐 수선생님 보통은 뭐 8개까지 못 하세요. 저희 때도 보통 3개 정도 하시고요. 비책을 안 쓰면 보통 2개잖아요. 지금 뭐 저도 전투력이 110만 대인데 110만 대에도 지금 군단 2개 정도밖에 못 나가거든요. 제갈량이 없으니까. 제갈량 있으신 분은 다르겠지만 명만 10, 뭐 제갈량 있으신 분은 뭐 노네고, 대부분의 유저는 2개 정도 나가는데, 일단은 그래서 비책들을 쓰죠. 비책을 쓰고 시작하시니까 살충충이는 쓰실 필요가 없어요. 살충충이는 여기는 무장이 잡히지 않으니까 살충충이는 쓰시지 않아도 되고, 거의 풀비책 쓰신다 보면 돼요. 공방 버프, 그리고 거의 저희 군단수 늘리는 거를 하나에서 2개 정도는 쓰시고요, 보통. 그리고 빠르게 이동하는 거, 그렇게까지는 거의 풀 버프 두르고 관도합니다. 그리고 전투 실패 지원부대 철수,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 뭐 두드려 맞으면 빠져요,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뭐 관도에 지원 갔는데 30만 갔는데 두드려 맞아가지고 내 캐릭이 뭐 내 군단이 막 10% 미만으로 나왔다 그러면 알아서 돌아온다는 그런 얘기예요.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제가 어디서 복사해 왔어요. 이거는 저희 쪽, 제 쪽은 아니고요. 이거는 뭐 서버2의 맹덕혼동 흑 연맹 상황 이렇게 돼 있죠. 저희 건 아닙니다. 근데 복사를 해온 거고요. 이 사람들을 보면은 이제 엑셀로 해가지고 팀을 나누고 주성이랑 뭐 해가지고 나눠서 지금 활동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베껴왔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이 엑셀로 해서 전투력하고 주성이랑 외교부, 아까 주성은 사실 필요 없고 외교부로 해가지고 아마 막 나눌 거예요. 나눠가지고 6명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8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눠서 움직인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할 필요가 왜 있냐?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한 사람당 하나밖에 그 점령을 못해요. 한 사람당 하나밖에 점령을 못하고, 하시다 보면은 급하다 보니까 호래감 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뭐 단대를 점령하고 있어 약물을 먹어야 될 경우도 있고, 막 관도를 하고 있으니까 급해가지고 군악대를 가야 될 수도 있고 막 꼬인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저희 쪽 병력도 회군 중인 병력도 있고, 얻어맞으면 회군을 해야 되죠. 관도에 한 해 보내놨는데 관도 먹어야 될 사람이 회군 중이야. 회군 중인데 또 관도를 또 가야, 뭐 또 딴 데를 가야 돼. 그러면은 이 군단을 쓸 수가 없잖아요. 물론 뭐 직결장은 보통 9개 정도 해주시면, 왜냐면 왜 9개 해놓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인가? 하나, 둘, 셋, 넷, 9개 텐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예, 9개죠? 9개, 최대 먹을 수 있는 게 9개에서 직결장을 9개를 놔두지만, 이 직결장 9개라도 내가 관도인데, 예를 들어서 100마음 돌아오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100마음 같은 거는 이제 조조세력에서 100마음을 갔다가 돌아오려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뭐 이 끝에 저 끝이니까. 이 돌아오는 사이에 다시 이게 뚫리게 되면 다시 가는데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목표, 두 번째 목표 서로 이제 번갈아 가면서 먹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최대 세 번째 목표까지. 관도 하시는 분이 무조건 관도만 가는 게 아니고, 관도가 안 되면 딴 데 어디 갈 군데를 두세 군데 정도는 지정을 해놔야 서로 이제 오는 동선이 꼬이지가 않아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겠지만 하시다 보면은 이게 맘대로 이게 막 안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막 나중에 막 그 톡 하시면 막 꼬여요. 막 여기 왔다 갔다 저기 왔다 갔다 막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꼬인다는 걸 아실 거예요. 나중에 이거는 나중에 왜 꼬이는지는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이게 지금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아서 저희도 베껴왔는데, 저희는 사실 지금 앞에만 이제 직결장, 저희 전에 아이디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나가는 입구 쪽에만 직결장을 여러 명을 모아놓고 알아서 직결 탄 다음에 빠르게 출발하는 방식으로 저희가 했었는데, 이분들은 뭉치는 것도 시간을 줄이려고 섹션별로 다 나눠놨어요. 그래서 A팀, B팀, C팀 해가지고 이거 저도 베껴온 건데 카페에서 이런 식으로 나눠놨는데 좋은 아이디어여서 베껴놨는데, 이런 아이디어는 사실 그냥 참고용이고 자기 그 맥만의 아이디어가 있었으면은 사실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디어를 보고 이제 생각을 하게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지금 하시다 보면은 정말 중요해요. 1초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1초가. 나중에 관도 해보시면 아시면 관도 시작하자마자 바로 없어져요. 진짜 거짓말하고 그냥 계속 가속 누르시나봐. 그냥 가속 빠바바바바박 눌러 그냥 관도 열렸습니다 하고 직결 타고 있는데 관도가 먹혔어. 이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모이는 장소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위에서 모인 사람은 원소거점 가는 게 빠르겠죠. 저 뒤에서 타시는 것보다 G팀이 솔직히 가는데 느리잖아. 조조 세력 앞에서 하는 애들보다 느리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빠른 쪽으로 일단 지원해내야 돼요. 그래서 저희도 막 이제 요즘에 생각하는 게, 빠른 사람 앞에다가 이제 빠르게 이쪽에 예를 들어서 뭐 100만원 먹는 애는 100만원 앞에다 직결자를 걸어놓으면 바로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100만원 먹을 사람을 저 뒤에다 놔두면은 안 되겠죠. 늦어요, 늦어. 특히 이 게임에서는 관도 군악대 한번 뺏겨가지고 그쪽에 이제 지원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막 100만씩 들어가 있어요. 100만씩. 저희 저번에 100만씩 들어가 있어가지고 30만, 40만씩 계속 꼬라박아가지고 서로 피 흘리면서 관도 대전했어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뺏기가 어렵게 되면 처음에 뺏기게 되면 뺏는 게 참 어려워요. 그냥 피 흘려야 돼요. 저희 박아야 돼. 계속 40만 50만씩 계속 박아서 너도 갈고 나도 갈고 하자는 심정으로 계속 박아야 돼요. 되게 괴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반에 관도에다 100만, 막 군악대에다 100만 이런 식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초반에 바로 뛰어가서 먹는 게 중요해서 이게 되게 중요한, 생각보다 중요해요. 1초 2초 차이가 승패를 갈라요. 그리고 먹으면 무적이 되고 그 사이에 이제 지원 오죠. 지원이 돼서 군악대 100만 들어가 버리면 그 다음에는 손 쓸 방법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약한 맨 입장에서는. 그래서 아주 조심하셔야 되는 팁이에요. 좋은 아이디어라 카피했어요. 고마워요. 그래서 이제 계책을 요약을 해드리면은 보통은 두세 개 정도의 군단이 운영이 필요하고요. 두 개 군단을 만약에 운용한다. 이거는 거의 팽팽할 때 위주예요. 두 개 군단이라는 거는 점령하는 군단, 지원하는 군단 이렇게 있는 거예요. 뭐 부대가 두 부대라는 게 아니고 점령, 지원 이렇게 나눈다는 거예요. 점령, 지원 두 개 분단. 이거는 거의 팽팽할 때 하는 거고요. 이건 서로 막 치고받느라 막 정신이 없을 때 쓰는 계책이에요. 이건 나중에 추후에 설명을 할 거고요. 세 개 군단 운영 시는 점령, 지원, 공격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있어요. 이것도 뒤에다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호래관, 양모, 백마, 우선은 항상 점령하고 있는 거점이 요충지. 아까 앞에서 나왔지만 자기 앞마당에 100점짜리랑 50점짜리 요새는 거의 계속 쥐고 있어야 되는 요새예요. 거기서 점수가 꾸준히 나와요. 꾸준히. 이거를 자꾸만 놓치게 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네 그 집 앞에 먹을 거를 딴 집에서 자꾸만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거는 계속 저희가 쥐고 있어야 되는 거점 요충지라는 거 알아야 되고요. 일단 관도대전은 관도 제일 중요해요. 점수 제일 커요. 그래서 관도를 일단 1지원이 1지원. 1지원. 무조건 관도에 다 때려 박으시면 됩니다. 관도 먹고 관도에 때려 박으세요. 그러면 상대도 정말 어려워져요. 그렇게 되면 되고, 그러면 저인 편하고 상대는 어려워져요. 관도 먹고 관도 때려 박으시고, 초반에는 군악대가 우선이에요. 왜 군악대가 우선이야? 공방 버프가 있으면 그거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20%씩. 그래서 초반에 군악대 러쉬 가신 다음에 그걸로 막 버티다가, 그러다가 이제 점령 지원하시고, 그러다가 관도 먹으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대부분의 패턴이에요. 초반에 군악대 뛰어가셔서 먹고, 저희 앞마당 먹고 하고 버티시다가 관도 싸움 일어나게 되면 이제 부상병이 많이 생겨요. 그때 이제 태의원 가가지고 태의원 먹고, 우리 태의원 먹었다고 이제 날려주면 그때 이제 부상병 치료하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리고 모든 거점은 외교부 높은 사람이 우선 점령. 이건 당연한 얘기죠.
외교부 능력에 따라 아까 앞에 설명드렸듯이 외교부 능력에 따라 병력이 나오는 수치도 다르고 뭐 올 수 있는 숫자도 다르고 약간 이런 거라서 외교부를 높은 사람을 우선으로 해서 관도나 뭐 이런 쪽을 점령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군단 운영, 아까 2군 운영, 이건 전 정석 운영이라고 보는데 이거는 힘이 완전 비등비등할 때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1군은 빠르게 점령하죠. 빨간색 보시면 이제 빨간 화살표가 1군이라고 보시고 1군이 빠르게 달려가서 직결을 겁니다. 먼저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진짜 먼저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먼저 먹으면 일정 시간 동안 무적이 되죠. 무적이 되는 동안에 2군이 빠르게 가서 집결을 갑니다. 그러면은 관도 먹고 1분 50초인가 뭐 이렇게 시간인데 그 사이에 뭐 100만이 팍 들어가 버리면 다음은 먹을 수가 없죠. 거의 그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1군이 이동할 때는 집결 정렬이죠. 칠 때는 무조건 집결 정렬이고 지원은 그냥 개인이 가시면 돼요. 직결로 가시면 개인 이동이에요. 개인 이동. 그냥 관도 누르면 지원하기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개인 이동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투력이 거의 호각이거나 정면승부를 해야 되는 때 써야 되는 개념이고요. 점령군 아까 말했듯이 9명을 추천드리는데 직결장 말하는 거예요. 직결장. 거점이 9개잖아요. 그래서 9명 추천이에요. 나머지는 대기 지원조예요. 그래서 1군을 직결을 태우시거나 아니면 지원을 빠르게 가시거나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을 대기 지원조라고 부르는 거예요. 3군 운영 방식은 이거는 저희 쪽에서도 한번 당한 방법인데 저희도 그 후에 많이 쓰기도 했어요. 일단은 전력이 저희가 아주 우세해야 돼요. 전력이 아주 우세. 그때도 저희가 그 사람이 없었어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노는 병력이 생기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적 입장에선 저희는 사람이 막 죽어라 막았는데 나중에 되니까 이제 막 저희가 그때는 신생맹이어가지고 뭐 그게 없었어요. 회복 아이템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전장 이탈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려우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조조 세력, 원소 세력 거기 보면 요새가 있거든요. 저희 이제 있는 요새. 시작할 때 이제 짓는 요새들인데 거기를 쳐도 점수가 있어요. 거기를 쳐도 점수가 있어요. 하나하나당 다 점수가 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 돼서 전에는 하나당 다 100점씩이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 돼서 순차적으로 전투력에 따라 순차적으로 먹는 점수들을 놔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할 수가 있어요. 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점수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1, 2군은 그렇게 똑같이 다니고요. 3군은 정말 센 사람들로 가야 돼요. 왜냐면 3군이 가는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려요. 이 끝에서 저 끝을 가야 되는데 오래 걸리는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아무리 직결을 많이 걸어도 직결로 갈 수 있는 인원이 솔직히 똑같이 20, 20, 20 무슨 외교부 대 20 외교부면 내 병력이 10만에서 20만 정도, 관도면 보통 20만 풀로 데리고 가잖아요. 20만에서 30만 뭐 이렇게 풀로 들어갔는데 내 병력 30만에 지원이 30만이 오게 되면 보통은 막는 세력이 더 많아요. 그래서 많아서 센 사람이 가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이 사람들도 만약에 맞게 되면은 내 병력 소모가 더 커. 저 사람들은 빠르게 모이고 나는 가는데 오래 걸리고 내가 몇 명 가는지가 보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다 알아서 대처를 할 수가 있어요. 병력을 빼버릴 건지 모아서 받아칠 건지 이걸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예병이 가야 돼요. 어줍잖은 애가 가면은 박아버려요. 저쪽도 받아버려서 내 거 병력이 다 갈려. 그렇기 때문에 안 돼. 그래서 센 사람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많이 하시면은 나중에 그거 하실 수 있어요. 순욱 받을 수 있어요. 순욱. 이걸로 돌아다니면서 막 치시는 분이 하나 계셨는데 그분이 나중에 MVP 그 5위 안에 들어가지고 순욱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점수 끌어모으는 데는 3군이 진짜 많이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점수를 많이 따더라고요. 그래서 전투력이 많이 우세하거나 전략 승부를 내는 특수한 상황에서는 이거를 쓰시는 게 좋고, 가장 강한 사람들 위주로 가야 된다는 게 특징이라는 거예요. 괜히 나중에 뭐 약하신 분들이 가서 병력 가려고 저 탓하지 마세요. 이거는 전략은 쓰시는 그때그때 다르고 쓰시는 분에 따라서 필요한 거지, 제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봤자 쓰신 사람이 못 쓰면 그냥 꽝이야 꽝. 그러니까 상황 봐서 하셔야 돼요. 상황 봐서. 알겠죠? 예. 넘어갈게요. 난 뭐 이거 심한 내용인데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관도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적군보다 요새가 현저히 모자랄 때는, 예를 들어서 이게 저희 점령수가 현저히 모자랄 때는 조조요새, 원소요새, 군악대를 우선 점령을 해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도와주거든. 조조 원소에서 NPC 지원 병력이 나오면서 그거 치는 애들을 뒤따라가야 돼. 뒤따라가서 같이 먹어야 돼. 얘네 박아버리면은 얘네가 포기하고 나갈 수도 있어요. 병력이 아깝거든. 30만 정도 갈리니까. 병력 아까우니까 적에서도 포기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그쪽을 먹어줘야 돼. 뒤따라가서. 그리고 군악대 20% 공방을 챙기고 붙어야겠죠. 왜냐면 적이 지키고 있는데 적이 군악대도 있어. 그러면 우리는 20%가 딸린데 우리는 또 공격을 가야 돼. 당연히 불리하잖아. 그래서 조조요새, 원소요새, 군악대를 차례대로 먹고 반격을 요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이거는 제 이론이에요. 아니 뭐 상황마다 달릴 수 있지만 제 이론. 그래서 부상병이 많아서 병력이 나오지 못할 때는 태의원을 우선적으로 먹어야 돼요. 50%. 그쵸? 치료가 가속되니까 당연한 거로 생각해요. 그리고 관도를 뺏겼을 때 병력 집중도를 따져보고 관도 우선 지원하고, 이건 당연하죠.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게 보면은 나중에 보시면 이게 벽 찍어보면 여기에 몇만이 있다는 게 나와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병력은 저쪽이나 우리나 뭐 이렇게 1대1로 거의 다이다이로 봤을 때 100백이잖아. 근데 관도에 50을 넣어놨으면 딴 데에 병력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관도가 150점이거든요. 그러면은 딴 데 쪽 저쪽에 앞마당을 빼놓으면 150점 또이또이야. 그러면 게릴라 해야 돼. 관도에 완전히 몰빵에 있다 그러면은 병력 없는 데 쳐야지. 병력 있는 데 칠 거야? 병력 없는 데를 치란 얘기예요.
그래서 외충기를 게릴라로 하고 그래야 되고, 전에 옛날에 우리가 이거 했는데 이래도 안 됐어. 이래도 안 돼가지고 어떻게 했냐, 그냥 박았어요. 관도에 꼬라 박았어. 그냥 너 죽고 나 죽자 하고 우리는 그냥 30만 40만 30만 40만 100만이 이렇게 서 있는데 계속 꼬라 박았어. 계속. 결국 이겼죠 저희가. 그렇게 되면은 서로 소모전이에요. 누가 이제 부상병 치유하는 아이템이 맞냐에 따라서 소모전 가는 거예요. 뭐 장사 없어요. 그거는 뭐 부상병 아이템 많으면 장땡이야. 그냥 둘이 갖다 박으면 돼요. 그냥. 상군 공격조 운영시 아까 말했죠. 상군 공격조 갖다 실패하면은 일단 상군 공격조 양날의 검이야. 일단 가서 저쪽을 갈면은 저쪽 한 병력 20만 30만도 갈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냥. 한 명을 아예 그냥 다 보내버릴 수 있어요. 얘는 다시 못 돌아 전혀. 왜냐면 이거 관도 해보시면 알겠지만 나중에 부상병 생기면 정말 오랫동안 걸려요. 한 16시간 19시간 막 이렇게 떠. 그러니까 이거는 할 수가 없어. 그냥 아웃이 아웃. 아니 관도 1시간 하는데 24시간 떠버리면 뭐 어떡할 거야. <laughs> 결국 뭐 걔는 아웃이지 그냥. 그래서 그 아웃을 하지 말라고 맹에서 그 아이템을 준단 말이야. 가속 아이템. 그걸 다 썼어. 그런데도 또 맞았어. 그러면 아웃이지. 그래서 이탈된다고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알려드리고, 심화학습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 저희가 이제 하다가 이제 느낀 건데, 이 군다운용 이거 보면서 설명할게요. 설명보면서 우소가 지금 들어가 있었어. 우소가 우리 지금 들어가 있었는데 그냥 조조 세력, 내가 조조 세력이고 우소를 먹었어. 원소 세력 앞에 우소를 먹었어. 1.1분 50, 아니 1분 30초인가 뭐 2분 3초인가 뭐 아무튼 무적 시간이 지났는데 적이 와요. 2, 30만 정도가 와. 근데 우리는 병력이 없어. 이러면은 가만 놔두면은 피해는 없지만 우리는 병력이 0인 상태에서 우소를 두드려 맞게 해서 저쪽 피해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쪽 병력이 어줍지 않게 오게 되면은 그냥 포기해요. 요새를 포기해요. 요새를 포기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 주요 병정이 보이죠. 주요 병정. NPC가 생겨버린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내가 우소를 먹어서 병력이 빡인데 어떤 또라이 같은 애가 개인 직결로 한 5만 왔어. 5만. 5만 정도가 들어오는 게 저한테 떴어요. 뭐 어떻게? 우소 포기해. 우소 포기하면 우소의 궁병이 레벨 6짜리 궁병이 112만 정도가 생기죠. 그럼 걔 병력이 그냥 갈려요. 먹지도 못하고 갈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알아서 상황 판단을 잘해서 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이상 뭐 관도대전 아주 뭐 제가 뭐 제갈량도 아니고 그냥 베이직한 것만 간단하게 알려드렸고요. 관도대전에서 뭐 저희 1서비 참 잘했으면 좋겠지만 다른 서브로 많이 저희가 이전을 가셨거든요.
많이 가셨으니까 뭐 다들 화이팅 하셔가지고 뭐 5승 하시면은 저희 알량 받았을 거냐, 알량도 받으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5위 안에 들으면은 또 순옥도 받으시고 하니까 열심히 또 하셔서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뭐 1서버 무라타쇼고였고요. 네, 방송 잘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